품질로 승, 맛으로 승, 영양으로 승. 자신 있습니다. 판매량으로 검증된 제품 파워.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가 더 좋아졌습니다. 꾸지뽕 나무, 침향, 동충하초로 더욱더 강력해진 맛과 영양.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녹용홍삼 좋은 거 다 아시죠? 김오곤 원장의 녹용홍삼보는 몸에 좋은 녹용홍삼은 기본이고 올해는 그 귀한 침향과 동충하초, 꾸찌뽕나무까지 함께 넣어 더욱 좋아졌습니다.
대한민국 사극의 대표 연기자 탤런트 한인수, 전원일기 개똥이 엄마 이상미, 건강한 웃음 보따리 이수, 유명인들의 한결같은 건강 비법.
밤샘 촬영에 특히 사극 촬영할 때면은 땀 많이 흘리고 기진맥진할 때가 많은데요. 힘들고 지칠 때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덕 많이 봤습니다.
한국인이라면 역시 녹용 홍삼. 영양이 꽉 찬 뉴질랜드산 녹용에 국내산 육 년근 농협 홍삼을 진하게 한 포에 가득. 녹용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구십사 퍼센트. 자사 기존 제품 기준 녹용과 홍삼 최대 함유. 상황버섯, 영지버섯으로 한 번, 꾸지뽕 나무, 침향, 동충하초로 또 한 번. 한층 업그레이드된 맛과 영양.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제가 직접 선택하고 참여하였습니다.
몸에 좋은 건강 원료를 한 포에 진하게. 품질은 한층 업그레이드. 가격은 일 원 한 푼 올리지 않고 첫 출시 가격 그대로. 이 개월분 육십 포 칠만 구천 원. 가정의 달 특별 이벤트. 삼 개월분 세 박스 구십 포 구매 시 한 박스 공짜. 무려 사 개월분 네 박스 총 백이십 포. 기존 판매가 삼십이만 원에서 무려 육십육 퍼센트 한정 세일 폭탄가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끝이 아닙니다. 가정의 달 특별 한정 사은품 홍삼 비타골드 추가 증정. 육 년근 홍삼에 각종 비타민이 듬뿍. 김오곤 원장의 홍삼 비타골드 천 밀리그램 삼 개월분 백 정. 김오곤의 홍삼 비타 드시고 녹용 홍삼보 드시고 기력과 활력을 팍팍 채울 수 있는 기회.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품질도 더 좋아지고 김오곤 원장의 홍삼 비타도 선물로 받고 이런 기회에 꼭 구매하셔서 건강 꼭 챙기세요. 저 이상미 이름을 걸고 추천합니다.
성질이 따뜻해서 기력 회복에 좋다는 녹용. 국내산 육 년근 농협 홍삼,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상황버섯, 귀한 영지버섯에 올해는 특별히 왕들의 건강비법 침향과 동충하초 전격 추가 또 있습니다. 관리에 좋은 가바 성분이 현미보다 무려 서른여덟 배, 폴리페놀류 루틴 성분이 메밀보다 무려 스물네 배 함유. 영양의 보고 꾸찌뽕 특별 추가. 몸에 좋은 건강 원료를 한 포에 진하게.
녹용 홍삼보는 저만의 남다른 비책과 비법으로 한치의 거짓도 없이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포를 먹더라도 제대로, 한 달을 먹더라도 진짜 좋은 걸로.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로 완성된 녹용 홍삼보.
녹용과 홍삼은 물론 몸에 좋은 원료가 듬뿍 들어간 녹용 홍삼보, 드셔보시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체력이 떨어진 직장인, 중장년, 체질이 허약한 분들이나 기력 보강이 필요한 나이 드신 분들, 공부에 지친 아이들, 진한 녹용 농축액으로 건강하게. 국내산 육 년근 홍삼으로 체력 보충, 활력 충전, 기력 보강.
몸에 좋다고 이것저것 다려드시잖아요. 이제 김오곤 녹용 홍삼보 하나로 건강 관리하세요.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더욱 좋아졌습니다. 영양이 꽉 찬 뉴질랜드산 녹용에 국내산 육 년근 농협 홍삼을 진하게 한 포에 가득. 상황버섯, 영지버섯으로 한 번, 꾸찌뽕나무, 침향, 동충하초로 또 한 번. 한층 업그레이드된 맛과 영양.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들었는데 몸엔 또 얼마나 좋겠어요?
고마우신 분들이나 부모님께 선물해드리면 값진 건강 선물이 될 것입니다.
기록적인 매출 신화. 드셔보신 분들이 인정한 독보적 품질. 따라할 수 없는 재구매율 무려 삼십 퍼센트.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몸에 좋은 건강 원료를 한 포에 진하게. 품질은 한층 업그레이드. 가격은 일 원 한 푼 올리지 않고 첫 출시 가격 그대로. 이 개월분 육십 포 칠만 구천 원. 가정의 달 특별 이벤트. 삼 개월분 세 박스 구십 포 구매 시 한 박스 공짜. 무려 사 개월분 네 박스 총 백이십 포. 기존 판매가 삼십이만 원에서 무려 육십육 퍼센트 한정 세일 폭탄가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끝이 아닙니다. 가정의 달 특별 한정 사은품 홍삼 비타골드 추가 증정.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품질로 승, 맛으로 승, 영양으로 승. 자신 있습니다. 판매량으로 검증된 제품 파워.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가 더 좋아졌습니다. 꾸지뽕 나무, 침향, 동충하초로 더욱더 강력해진 맛과 영양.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는 몸에 좋은 녹용 홍삼은 기본이고 올해는 그 귀한 침향과 동충하초, 꾸찌뽕나무까지 함께 넣어 더욱 좋아졌습니다.
대한민국 사극의 대표 연기자 탤런트 한인수, 전원일기 개똥이 엄마 이상미, 건강한 웃음 보따리 이수, 유명인들의 한결같은 건강 비법.
밤샘 촬영에 특히 사극 촬영할 때면은 땀 많이 흘리고 기진맥진할 때가 많은데요. 힘들고 지칠 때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덕 많이 받습니다.
영양이 꽉 찬 뉴질랜드산 녹용에 국내산 육 년근 농협 홍삼을 진하게. 녹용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구십사 퍼센트. 자사 기존 제품 기준 녹용과 홍삼 최대 함유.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제가 직접 선택하고 참여하였습니다.
몸에 좋은 건강 원료를 한 포에 진하게. 품질은 한층 업그레이드. 가격은 일 원 한 푼 올리지 않고 첫 출시 가격 그대로. 이 개월분 육십 포 칠만 구천 원. 가정의 달 특별 이벤트. 삼 개월분 세 박스 구십 포 구매 시 한 박스 공짜. 무려 사 개월분 네 박스 총 백이십 포. 기존 판매가 삼십이만 원에서 무려 육십육 퍼센트 한정 세일 폭탄가 십만 팔천 원. 끝이 아닙니다. 가정의 달 특별 한정 사은품 홍삼 비타골드 추가 증정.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